휴이온 KAMVAS Pro 이십칠 포케이 UHD 액정 태블릿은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기능으로 여러분의 창작 작업을 한층 더 향상시켜줍니다. 이십칠 인치의 넓은 화면은 포케이 UHD 해상도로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세밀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구성품으로는 본체, 케이블, K20 미니 키패드, 두 종류의 디지털 펜, 펜홀더와 펜 nib이 포함되어 있어 즉시 사용이 가능하죠. 팔 킬로그램의 안정적인 무게로 작업 시 흔들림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창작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아이뮤즈 뮤패드 K10 PLUS 태블릿 피씨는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십 점 사 인치의 화질은 생명력이 느껴지며 고화질 스트리밍을 지원해 넷플릭스와 유튜브 감상이 즐겁습니다. 사 기가바이트 램과 옥타코어 프로세서로 부드러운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사백오십삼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배터리도 오래가고 유에스비-C 고속 충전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구매자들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사용이 간편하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이뮤즈와 함께 스마트한 선택을 해보세요. 엑스피펜 Artist 십이 이 세대 액정 타블렛 씨디 일이공 에프에이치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십이 인치의 크기와 십 인치의 실제 작업 영역은 간단한 러프나 수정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팔천백구십이 압력 감도와 최대 육십 도 틸트 기능으로 섬세한 음영 표현이 가능하며 무전원 펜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여덟 개의 단축키는 작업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사용자들은 인식이 잘 되고 피씨 연결이 원활하다고 만족감을 표현하며 C 유에스비 연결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타블렛으로 창의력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엑스피펜 Artist 이십이 이 세대는 뛰어난 가성비와 함께 다양한 장점을 제공합니다. 첫째, 이십이 인치의 넉넉한 화면 크기로 편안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둘째, 피에이 식스 스타일러스는 배터리 프리로 언제든지 사용 가능하며 기울기 기능이 지원되어 자연스러운 드로잉이 가능합니다. 셋째, 색감이 뛰어나고 부드러운 필기감으로 창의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화면 색상도 좋고 사용하기 편리하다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이 제품으로 당신의 예술적 꿈을 실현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